나는솔로 이십이 기 결혼 커플과 현실 커플의 증거가 포착됐다. 돌싱 특집 오 화 마지막에 웨딩 화보가 또다시 공개됐다. 사진 속 여자는 팔뚝이 두껍고 등발이 좀 있는 여자였다. 체격만 보면 여자들 중에서 영숙, 옥순, 현숙, 순자는 맞지 않아 제외된다. 남은 여자는 영자, 정숙, 정희 세 명인데 정숙과 정희는 팔뚝이 두껍지 않았다. 웨딩 화보 속 여자의 팔뚝 굵기를 보면 영자인 걸 알 수 있다. 오 화 방송에 나온 영자의 팔뚝 굵기와 웨딩화보 속 여자의 팔뚝이 똑같았다. 또한 영자의 에스엔에스를 웨딩화보 업체가 팔로우한 게 포착됐었다. 영자는 스포를 피하기 위해 팔로우하지 않았지만 업체의 팔로우가 발각됐다. 이걸 보면 결혼 커플 중에서 여자는 영자가 이제 백 퍼센트 확실해졌다. 한편 결혼 커플 남자는 오 화에서 키가 커 보여서 상철이라는 말도 있었다. 상철이 공개한 세종시 모임 사진에서 상철은 엄지척을 하고 있었다. 오 화에서 공개된 신랑의 엄지척과 비교해보면 상철의 손가락과 달랐다. 신랑은 엄지손가락이 짧은 편인 반면에 상철의 엄지손가락이 좀 더 길었다. 오 화에서 공개된 웨딩 화보를 확대해보면 신랑 손등에 점이 보인다. 방송에서 공개된 광수의 손등을 확대해보면 똑같은 위치에 점이 있다. 사진의 명암을 조절해보면 희미했던 점이 선명하게 보인다. 점의 위치만 보면 결혼 커플 신랑은 광수가 확실해 보인다. 또한 신랑의 손등은 부드럽고 평탄하며 뼈가 튀어나오지 않았다. 상철의 손등에는 뼈가 좀 튀어나온 편이고 힘줄도 조금 나온 편이다. 신랑의 손등은 방송에서 보인 광수의 손등과 똑같았다. 광수의 포항제철 동료가 블라인드에서 결혼남이 광수라고 폭로하기도 했다. 또한 신랑과 신부의 키 차이와 체격을 보고 영호와 순자라는 설도 있었다. 그러나 방송에 나온 영호의 손등은 남자들 중에서도 가장 뼈와 힘줄이 많은 손이었다. 다음화 예고에서 영호는 얼굴을 감싸 쥐는데 이때 손등이 보였고 웨딩화보 남자와 전혀 달랐다. 신부의 머리가 길어서 순자라는 설이 있는데 팔뚝을 보면 순자가 전혀 아니었다. 신부의 머리는 웨딩 촬영 시 붙여서 길게 늘릴 수 있다. 이걸 보면 결혼 커플 남자는 광수가 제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한편 정희와 상철은 현실 커플 설이 돌고 있는데 모임에서 마주보고 앉았다. 이날 옥순, 정희, 상철, 영호 네 명이 세종시에서 모임을 가졌다. 정희와 상철은 서로 마주보고 앉았고 몸이 테이블에 붙어 있었다. 정희는 상철의 개인 스케줄을 알고 있었고 현커로 의심됐다. 과연 누가 진짜 현실풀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된다.